어, 어, 삼겹살도 안 좋아하고 소고기도 안 좋아하는데. <laughs> 제 돈 주고 안 사 먹으면 소고기. 저는 고기 중에서는 양념 돼지갈비를 제일 좋아해요. 약간 소고기는 너무 가성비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삼겹살은 좀 물려요. 그리고 저 혼자 먹으면 위에 그 지방을 다 잘라 먹어요. 저는 그 비계 부분을 안 좋아해요. 이게 막 그 차돌박이 같이 얇은 건 먹는데 두툼한 거는 그 씹을 때 집 기름 이런 거 나온 거 안 좋아해서 전 대창, 막창 이런 애들도 안 좋아하고 가지도 별로 안 좋아해요. 제가 알아서 먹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약간 저는 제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뭐 상대방이 해주는 게 고맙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만족스럽지 않은 것도 있어가지고 제가 하는 게 더 편해요. <laughs>